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까만너구리님 샵 후기 한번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 맨 처음에 찍었는데 이거 알파에서 구매한 거를 까먹고 못 찍어가지고 다시 찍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 알파에서는 이거 테이프 끈끈이 방지 가위를 하나 구매하였습니다. 판매가 4,000원이고요. 잘 잘릴 것 같아서 이렇게 테이프용 방지 이거 가위 하나 구매하였고요. 가위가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이게 끈끈이가 너무 많이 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인컷 자를 때 사용할 거고, 이거는 그 테이프, 박스 테이프 컷할 때 사용하려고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나 구매하였고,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하드바 대짜리 하나 두 개 구매하였습니다. 하나에 2,000원이고요. 4,000원 이렇게 들었고요. 이렇게 대짜리 이게 많고요. 이거는 마테컷 감을 때 필요해가지고 구매를 하였어요. 맨 처음에 이거 구매하고 있는데 어떤 아주머니께서 아들 준비물 구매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보이길래 이거를 얼른 쟁여왔습니다. 지금 가든핑크가 단종돼가지고 이걸로 대체하려고 구매하였고, 드디어 까만너구리님 매장에 다녀왔습니다. 한번 이렇게 담아주셨는데 wrapping지는 이렇게 들고 가기엔 조금 무리일 것 같아서 가방에 넣어갖고 왔더니 구겨지진 않을까 걱정되었는데 이렇게 잘 안 구겨지고 잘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한번 덤 먼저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아이고. <clears throat> 지금 새벽에 찍는 거라 가지고 목소리가 많이 안 좋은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추워서 콧소리도 나고 그래서 이거 부츠 하나 덤으로 넣어주셨고요. 여름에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도무송 넣어주셨고, 인스믹스 넣어주셨고, 엽서 넣어주셨습니다. 아마 덤은 비공개인 걸로 알고 있어서 따로 공개하진 않을 거고, 다음으로는 까만너구리님 샵에 가서 처음 구매한 wrapping지입니다. 단품이고요. 가격은 4,000원, A4 용지 50장, 이렇게 50장 구매하였습니다. 보라색 wrapping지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꽃도안으로 하나 구매하였습니다.
잘 쓸 것 같고, 이렇게 영수증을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구매하였고 총 36,000원 나왔습니다. 36,000원 구매하였고요. 현금으로 가져가서 이거 복권 같은 거 주셨거든요. 그래서 5등 당첨돼서 덤 주신 거예요. 이렇게 다음으로는 떡메모지 두 권을 구매를 하였어요. 하나는 인스타그램 같이 핑크 색깔 같은 몽환적인 떡메모지 하나 2,000원 구매하였고, 하나는 네, 여리여리한 색감의 떡메모지 2,000원 구매를 하였습니다. 제가 원래 떡메모지는 잘 쓰질 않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하였고, 다음으로는 진아님 인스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진아님 인스는 총 두 가지밖에 구매를 안 해서 이렇게 프인조로 구매를 하였습니다. 하나는 미니벨, 어린 미니벨 이렇게 투명이랑 모조지 3,000원 하나 구매하였고, 이거는 인어공주 리뉴얼된 거 3,000원 구매하였습니다. 이것도 모조지랑 투명 이렇게 구매하였습니다. 제가 진아님 인스는 트윈조 아니면 호정몸 빼고는 다 안 좋아요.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종키님 거 이렇게 두 가지 도안으로 구매하였습니다. 투명이랑 모조지 이렇게 있고요. 하나에 2,000원입니다. 도안 캡처는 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고, 다음으로는 까만너구리님 고무송이랑 라벨지 소개시켜드릴게요. 라벨지는 몽환달 라벨지일 거고요. 이거 단품 1,500원씩입니다. 원래 온라인상에서는 이렇게 묶음으로 판매하고 계시는데 여긴 단품으로 판매를 해서 조금 가격대가 싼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1,500원이고, 다음으로는 이거는 도무송이고요. 이것도 핑크색, 파란색 같이 구매를 하였고 단품 1,500원씩입니다. 메모해서 쓰면 좋을 것 같고, 이거 하나만 돌리에 붙여서 꾸며도 예쁠 것 같아서 구매하였습니다. 그리고 투명 스티커들 이렇게 구매하였습니다. 꽃으로 된 거랑 <clears throat> 나비 이렇게, 아마 이것도 2,000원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단품 하나씩 구매하였고, 다음으로는 마지막 마지막 이거 새로 나온 것 같아요. 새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달, 별 이것도 하나만 붙여가지고 주위에 인스로 꾸미면 예쁠 것 같아서 두 가지 도안으로 구매를 하였고, 이거는 아마 네 가지 도안으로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가지 도안만 이렇게 구매를 하였고 2,000원입니다. 아마 이것도 2,000원일 거예요. 이렇게 이름이 다 적혀 있고요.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도 다 투명 보조지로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것만 붙여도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상 알파랑 까만너구리님 샵 구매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신 분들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요새 많이 추운데 감기 걸리지 않게 건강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